자, 이제 1장의 내용을 우리가 아까 공부했지만, 준비된 거니까, 그림으로 잠깐 살펴보겠는데, 이 그림 자료는, 제 카페에 올려져 있습니다. 카페에 정회원 등업을 해야 자료를 받을 수 있는데, 실명으로 전환 후에 등업 신청란에 등업 신청을 하면 우리 직원이 확인하는 대로 바로 등업을 해줄 겁니다. 그래서 정회원이 되면 자료방에 가서, 강의 자료방에 가서 그 강의 자료를 다운받으셔서, 근데 양이 좀 많아요. 엄청 많아. 이것도 일부죠. 이런 게 세 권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시고, 그래서 없는 것보다는 이렇게 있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겁니다. 볼게요. 해도 되겠죠? 이제 영역적 탐구 과정과 관련해서 요게 예전에 서울시험에 한번 출제가 되어서 설명을 드리는데, 깡총거미와 과실파리의 관계인데, 깡총거미는 과실파리의 포식자입니다. 그러니까 깡총거미가 과실파리를 잡아먹는데, 이 깡총거미라는 녀석은 모습, 그러니까 깡총거미가 위처럼 생겼고 과실파리가 아래처럼 생겼는데, 깡총거미는 경쟁자가 있을 때, 그러니까 다른 깡총거미가 있으면 다리를 흔들어서 그 자기한테 못 오게, 그러니까 그 자기가 먹고자 하는 파리가 있는데 그 파리로부터 멀어지게끔, 경쟁자를 오지 못하게끔 그렇게 하는데, 아까 그 과실파리라는 녀석은 깡총거미 이런 행동을 모방합니다. 그래서 날개를 흔드는데, 아까 그 깡총거미의 다리에 문양이 있는데, 이와 같이 이런 거 외울 필요는 없어요. 이런 문양이 있죠. 예. 이게 굉장히 떨린다, 막. 떨려. 긴장을 안 해도. <laughs> 수전증이 있나 봐요. 대부분 멈추는 사람이 거의 없어. 그래서 얼른 이렇게 지나가죠. 얼른 이렇게. 그런데 요 날개가, 과실파리 날개가